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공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1180회 로또 당첨 번호에 대한 분석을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매주 설레는 마음으로 번호를 기다리신 여러분들께 이번 주도 통계와 패턴을 기반으로 한 유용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1180회 어떤 번호들이 있는지 꼼꼼히 뜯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직전 회차에 연속으로 출연한 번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2월 번호는 로또 분석에서 중요한 단서입니다. 번호가 연속적으로 등장하는 경우는 드물지만 패턴을 파악하면 다음 번호 예측에 큰 도움이 됩니다. 1178회와 1179회를 비교하면 44번이 연속으로 등장해서 2월 번호로 확인됩니다. 2월 번호는 약 20에서 25%의 회차에서 나타났고, 과거 데이터를 보면 2월 번호가 포함된 다음 회차에서 2월 번호와 근접한 번호 플러스 마이너스 1에서 3번이 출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제가 방금 최근 100회차 분석 결과 2월 번호가 포함된 회차가 23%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예를 들어서 1176회와 1177회에서 7번이 2월 된 거를 확인할 수 있었죠. 그리고 1178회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3번이 확인되는 걸 볼 수 있죠. 5번과 6번이 플러스 마이너스 3 내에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패턴을 1180회에 적용하자고 하면 44와 근접한 41, 42, 43, 44, 45가 유력한 후보죠. 또한 2월 번호가 포함된 회차에서는 10번대와 20번대 번호가 자주 등장했으므로 12번, 18번, 27번과 같은 번호도 굉장히 주목할 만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이 번호들을 조합에 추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특정 번호 조합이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패턴을 분석해 보겠는데, 번호쌍이나 그룹이 함께 나오는 경우 그 다음 회차에 어떤 번호가 등장했는지 패턴을 파악하면 예측의 정확성을 매우 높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을 보시도록 하죠. 1179회 당첨번호 36, 8, 24, 40, 44에서 두 번호 조합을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16번과 18번이 근접 번호쌍으로 과거 100회차에서 이 번호가 함께 등장한 경우가 4번이에요. 약 4% 빈도로 보였는데, 이 조합이 등장한 다음 회차를 분석해보면 7번, 11번, 27번이 자주 나왔어요. 예를 들어서 1160회에서 16, 18이 포함된 경우 그 다음 회차에서 7번과 27번이 당첨번호로 등장했습니다. 또 다른 조합으로 40번과 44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번호는 최근 50회차에서 3번 함께 등장했고, 이 조합이 나온 다음 회차에서 1번, 9번, 33번이 자주 포함되었어요. 예를 들어서 1155회에서 40번, 44가 등장한 다음에 1156회에서 1번과 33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1179회에서 2월 번호 44가 포함된 점을 고려하면 44와 자주 함께 등장하는 번호를 추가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44번은 과거에 11번, 27번, 34번과 같은 번호들이 높은 상관관계를 보였어요. 특히 11번과 27번은 1178회에서 등장했으니까 이 번호들이 다음 1180회에서 다시 나올 가능성이 낮지만 11에 플러스 마이너스 1, 그러니까는 10번이랑 12번 또는 27번에 플러스 마이너스 1인 26번과 28번과 같은 근접 번호가 후보로 적합합니다. 패턴 연결 분석을 종합하자면 7, 11, 27과 1, 9, 33을 주목해야 합니다. 또한 2월 번호 44번과의 연계를 고려해서 10번과 12번, 26번과 28번을 포함하는 조합을 추천합니다. 그래서 제 예시 조합은 1번, 7번, 12번, 27번, 33번, 44번이 되겠네요. 이제 hot number, 자주 나온 번호죠. 콜드 넘버, 잘 안 나온 번호를 함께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석은 최근 데이터 기반으로 번호 선택의 균형을 맞추는 데 유용합니다. 자, 최근 50회차를 기준으로 자주 나온 번호 top 5는 28번이 13번 출연했고요. 6번이 12번, 7번이 11번, 34번이 11번, 27번이 11번으로 출연했습니다. 이 세 개는 11번으로 출연했단 말이에요. 근데 28번은 최근 50회차에서 가장 많이 등장했고 6번과 7번은 1178회에서 등장해서 연속 출연 가능성이 굉장히 낮고 근접번호 8, 5가 주목할 만하죠. 34와 27은 최근 강세를 보이고 있고 특히 27번은 1178회에 포함되어 있죠. 반면에 콜드 번호는 잘 안 나온 번호죠. 1번, 9번, 13번, 25번, 42번이 각각 한 번, 두 번씩 출연을 했는데 이 번호들은 확률적으로 다시 등장할 가능성이 있어요. 특히 1번과 9번은 최근 30회차에서 단 한 번 등장했으니까 과거 데이터 50회상 미출연한 등장 번호는 약 60%의 확률로 다음 회차 10회차 내에서 반드시 나옵니다. 그래서 이 둘을 잘 생각해 보셔서 hot number랑 콜드 넘버를 적절히 섞어 보세요. 균형을 맞추는 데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hot number 7, 27, 34 중에 한두 개 정도 섞고 콜드 넘버 1, 9, 42 중 한두 개 조합하면 굉장히 안정적인 선택이 되죠. 이 또한 2월 번호 44와 패턴 분석에서 도출된 10, 12, 26, 28을 추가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추천 조합은 또 이렇게 해서 패턴 분석에서 도출된 저의 추천 번호는 1, 9, 12, 34, 42, 44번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번호 간 차이 분석도 함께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1179회 번호 36, 18, 24, 40, 44의 차이를 계산하면 1번 공과 2번 공의 차이는 13이고요. 2번 공과 3번 공의 차이는 13이죠. 3번 공과 4번 공의 차이는 6이고 4번 공과 5번 공의 차이는 16, 5번 공과 6번 공의 차이는 4, 이렇게 해서 차이값이 13, 2, 6, 12, 6, 4가 나오는데 최근 100회차 데이터에서 차이값이 보통 2에서 16 범위에 분포하고 평균 차이는 7이니까 1179회차 차이 패턴이 평균에 부합합니다. 특히 2번과 4번에 작은 차이가 포함된 경우에 다음 회차 10번대 또는 20번대 번호가 자주 등장했다는 번호임을 아셨으면 좋겠고요. 이를 바탕으로 1180회에서 첫 번째 공은 1번부터 5번 사이에 있겠고, 두 번째 공은 10번에서 15번 사이에 있겠고, 세 번째 공은 15에서 20번 정도 사이로 예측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4번, 12번, 18번 이런 식으로 예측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린 걸 잘 생각하셔서 조합을 잘 꾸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그래프 기반 패턴인데요. 제가 정리한 자료를 그래프로 시각화해 본 것입니다. 최근 50회차 번호 출현 빈도를 그래프로 시각화하면 10번대, 그러니까 10번에서 19번과 30번대, 30번대 30에서 39가 각각 35%, 30%로 높은 출현율을 보였죠. 반면에 1번에서 9번대 여긴 15%로 굉장히 낮았고, 이를 바탕으로 1180회에서는 10번대, 10번, 12번, 18번과 같은 번호와 30번대, 34번, 33번과 같은 번호를 포함하는 것이 굉장히 유리한 것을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 차트는 10번대와 30번대의 높은 출현율을 보여주고 있고 1180회 조합에 10번, 12번, 18번, 33, 34를 포함하는 것이 유리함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1180회 로또 번호를 예측을 위해 2월 번호와 패턴 번호, hot cold number, 그리고 차이 분석을 종합해본 결과 추천 번호 조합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1, 9, 12, 33, 42, 44 또는 40, 18, 27, 34, 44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로또는 운의 게임이지만 통계와 패턴을 활용하면 조금 더 스마트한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번 주에도 여러분의 현명한 조합으로 좋은 성적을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행운을 빌며 다음 방송에서 다시 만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